여러분들의 탈모 걱정을 덜어드릴 탈모대장 에스샘입니다. 오늘 고객님께서는 삼 개월 전에 모발 이식을 하셨고 그때부터 무작정 길러서 방문해주신 상태입니다. 머리 길이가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잡혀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무작정 길러주셨기 때문에 탈모가 진행되지 않는 한쪽 머리는 엄청 길고 윗머리는 매우 짧으며 옆뒷머리는 엄청 덥수룩한 상태입니다. 둘레머리는 머리숱이 없는 편은 아니지만 머리카락 자체가 매우 얇아서 볼륨 없이 축축 처지고 또 옆뒷머리 라인 쪽에는 곱슬기가 있으셔서 더욱더 지저분해 보입니다. 시술하기에 앞서서 이렇게 고객님의 모질과 두상을 꼼꼼히 파악해 보았고 앞머리, 윗머리, 정수리 다 커버하는 리젠트 펌으로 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보셔야 하는 곳은 정수리. 정수리 탈모가 있으시기 때문에 뒷머리를 윗머리처럼 커버하는 정수리 위치를 재설정해드렸고요. 저 부분은 이제 파마를 하면 슝 위로 올라가서 자연스럽게 정수리 탈모를 커버해 줄 겁니다. 저 위치보다 정수리 지점이 더 내려온다면 더 풍성하게 커버가 되겠지만 재설정한 정수리 부분이 엄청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그 이상 넘어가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처음에 말했듯이 모발이 무척 얇아서 볼륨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을 정도로 힘이 없기 때문에 커트만으로도 최대한 볼륨감 있어 보이게 입체적으로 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렇게 지저분하고 덥수룩했던 답답한 머리가 커트만 했을 뿐인데 벌써 변신한 것 같죠? 모든 머리가 그렇겠지만 유독 탈모가 있는 머리는 펌도 펌이지만 탈모 유형에 맞는 커트가 제일 중요하단 사실. 펌의 베이스인 커트를 잘해야 탈모 파마의 시술 결과가 좋다는 것. 깔끔하게 커트하고 파마에 필요한 열 처리도 해주고 탈모 커버 파마도 다 해주면 지금 보이시는 상태가 됩니다. 다운펌은 따로 진행하지 않았고 탈모펌의 핵심인 싱도 잘 들어가 있어요. 다운펌을 하지 않은 이유는 모발이 많이 얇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옆두상이 너무 눌려 보여서 상대적으로 머리숱 전체가 더 없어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를 주지 않기 위해서예요.
정수리 커버를 해놓은 곳 말리는 방법은 그냥 전부 다 앞쪽으로만 말려주시면 가마 부분을 재설정해 놓은 정수리 머리가 위로 자연스럽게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나머지 부분도 이렇게 깨끗하게 두피부터 말려주시면 됩니다. 짠! 탈모를 갖고 계시지만 고객님의 모질과 두상, 여건에 맞게끔 탄생한 맞춤형 리젠트 펌입니다. 탈모라고 해서 헤어스타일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저도 같이 노력해서 최대한으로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발 이식을 하신 분들도 이렇게 탈모 커버펌을 병행하시게 된다면 더 좋은 결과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